여러분 안녕하세요. 타파웨어는 코코와 함께 코코입니다. 어지럽게 흐트러진 식재료를 보면 마음도 어지럽잖아요. 그래서 공간을 깔끔하게 정리하실 수 있는 정리템 소개시켜 드릴게요. 첫 번째는 엠엠타원 선반 정리 세트입니다. 이름 그대로 선반을 정리할 때 사용하시면 정말 좋은 엠엠타원 선반 정리 세트이고요. 다섯 개 구성으로 되어 있어요. 어, 시리얼이나 쿠키, 견과류, 잡곡류, 말린 나물 종류 같은 것들도 여러 가지 다 넣으시기 좋은 엠엠타원 선반 정리 세트가요. 세트 다섯 개 구만 팔천 원인데요. 오십 퍼센트 할인을 해서 사만 구천 원, 멤버 할인 십 퍼센트까지 하면 사만 사천백 원, 착한 가격에 만나실 수 있어요. 구성은 이 점 삼 리터 한 개이고요. 그리고 일 점 일 리터 요거는 두 개, 그리고, 어, 오백 밀리리터 작은 거, 가장 작은 거 한 개, 그 다음에 일 점 칠 리터 한 개, 이렇게 해서 다섯 개 구성으로 되어 있습니다. 공간 활용하시기 좋게 딱 자리를 많이 차지 않는 요렇게 타원형으로 나와 있고요. 그리고 우수한 밀폐력으로 눅눅해지지 않아요. 실온에 보관하셔도 눅눅해지지 않고 또 식재료를 신선하게 저장 기간을 오래오래 하실 수 있어서 정말 좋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 정리템, 어, 쿠키키퍼입니다. 쿠키키퍼는 아이리스 색깔 두 개 하고요. 체리 색깔 두 개 하고, 어, 네 개가 한 세트예요. 그래서 원 플러스 원으로 해서요. 어, 총 가격이 십이만 원인데요. 오십 퍼센트 할인이 되잖아요. 원 플러스 원이니까, 어, 육만 원, 거기다가 멤버 추가 할인하시면 오만 사천 원에 구매하실 수 있어요. 용량은 삼 점 일 리터 용량이라 큼직해서요. 많은 양이 들어가서 잡곡 같은 거 넣으셔도 좋고요. 쿠키, 시리얼 이름 그대로 쿠키를 넣으셔도 되고 시리얼, 쿠키, 견과류 여러 가지 다용도로 보관하시기 정말 좋은 쿠키 키퍼입니다. 색상도 이쁜 아이리스와 체리색 이렇게 해서 선반을 딱 정리해 놓으시면 너무너무 이쁠 것 같지 않으세요? 어, 가격이 이렇게 저렴하고 착할 때 구매하셔서 선반 정리 마음도 깨끗하게 이쁘게 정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궁금한 점 있으시면 저 코코 팀장한테 전화, 문자, 연락 환영합니다. 감사합니다.